네, 안녕하십니까. 성보화학에서 살균제 피엠을 담당하고 있는 김혜진입니다. 아, 저 오늘 천안에 있는 한 오이 농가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오이 농가에 나왔던 이유는 여기 이제 약제 처리를 한 곳에 이제 방문을 했는데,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요즘에 뭐 지구온난화 이런 문제로 인해서 그런지 이제 기후가 많이 변해가고 있습니다. 예, 오이 같은 경우는 어, 삼월경이나 이월경에 어린 묘를 이제 유묘를 하기 때문에 그 시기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좀 중요한 시기인데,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도 마찬가지로 좀 온도가 계속 좀 낮은 저온이 유지되면서 일교차가 굉장히 큰 이런 상황이 좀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이제 생육적인 부분도 굉장히 좀 안 좋았고, 특히나 문제됐던 게 이제 흰가루병이 그 어린 가지 그리고 어린 잎에서부터 발병을 했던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좀 농가에서 오이 재배하시는데 큰 문제로서 어, 보여지고 있습니다. 어, 이 농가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한 삼월 초경 정도에 이제 방문을 했을 때, 어, 유묘를 하고 계셨는데, 일교차나 이런 문제로 인해서 좀 생육 억제 증상을 좀 많이 겪고 계셨고, 흰가루병도 좀 다량 좀 발생을 했던 상황이었습니다. 근데 농가 같은 경우에는 그 시기에 쓸 수 있는 약이 제한적이다 보니까, 어, 농협에서 권장하시는 딱 한 가지 약만 사용을 하셨는데, 그 약제 자체가 효과적인 부분이 좀 미진한 약제였고, 그 약제 말고 좀 고가라든지 아니면 좀 전문 흰가루병 약제를 쓰기에는 약해적인 문제로 인해서 사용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셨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흰가루병을 어쩔 수 없이 그 약제로 좀 사용하시면서 방제를 하시면서 오이가 클 때까지 이렇게 견뎌야만 하는 이런 상황이었었습니다. 저희 성보화학에 엑스칼리아라는 약제를 좀 권장을 해드렸고, 엑스칼리아 같은 경우는 유묘기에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면서 흰가루병 방제 효과도 굉장히 높은 이런 약제이다 보니까 저희 그 엑스칼리아를 권장해드렸는데, 여기가 포장이 한, 어, 천육백 평 정도 되는 이제 연동하우스입니다. 이 연동하우스 전체적으로 어, 삼월 중순경에 이 회 정도 엑스칼리아를 처리를 하였습니다. 엑스칼리아 약해도 따로 나타나진 않았고, 어, 흰가루병에 대한 효과도 어, 잘 보셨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해 하시는 농가가 되겠습니다. 보시면은 지금 요게 어느 정도 이제 어느 정도 키가 커서 이제 좀 정상적으로 생육을 하고 있는데, 보시면은 뭐 상위엽도 마찬가지고 하위엽도 엑스칼리아를 처리하고 나서는, 어, 깔끔하게 흰가루병 없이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을 볼 수 있고요. 초반에 이제 어린 묘 때 문제가 됐던 하위엽들에 있던 흰가루병들은 이쪽을 보시면 나중 되면은 그 오이 대를 올리면서 하위엽들을 다 떼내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, 어, 흰가루병이 이제 많이 걸렸던 구엽들은 다 제거가 된 상태고, 어, 원래는 방, 약방제를 제대로 못하게 되면 하위엽들에서 금방 이제 상위엽들로 해서 흰가루병이 점점 전파가 되고, 어, 문제가 되는데, 어, 초기 유묘 시기에 다, 어, 발생했던 흰가루병들을, 어, 다 방제를 하셨기 때문에 이 상위엽들에서는 뭐 뒷면도 마찬가지고 어, 상위엽들까지 흰가루병이 전파가 다 되지 않고 지금까지는 어, 정상적으로 흰가루병 방제가 되고 있다고 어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 포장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오이나 여러 가지 시설에서 재배하는 이 작물 중에서 유묘기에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면서 흰가루병의 방제 효과가 높은 이런 약제들은 좀 많이 없는 이런 실정입니다. 이런 상황에서 엑스칼리아를 처리하시면 유묘기에 약해 없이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시면서 초기에 문제가 되는 뭐 가지 쪽이라든지 어, 잎 쪽에서 발생하는 흰가루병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는 약이 이제 엑스칼리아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 시기에 좀 방지할 수 있는 약제가 없어서 고민을 많이 하셨던 농가분들 같은 경우는 어, 엑스칼리아를 사용하셔서 좀 안전하게 그리고 강력하게 흰가루병을 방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런 엑스칼리아를 이용하셔서 어, 보다 쉽고 안전하게 어, 오이 농사를 지실 수 있기를 어, 기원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